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중국 조선족 목사인 한충렬 목사가 칼에 찔려 죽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북중 접경 지역에서 이십여 년간 탈북자를 돕거나 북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선교활동을 벌여왔는데 그를 통해 예수님을 믿은 북한 주민이 천여 명이 된다고 합니다. 북한 보위부의 소행으로 알려지지만 지금까지 사건의 실체는 미궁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비록 한 목사님은 순교했지만 그가 뿌린 복음의 씨앗은 계속 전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순교는 이천 년 전 초대교회 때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며 죽음까지 당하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멀리 갈 곳도 아닙니다. 서울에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휴전선 너머 북한의 수용소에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죽음보다도 더한 노동과 학대에 시달리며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차독순이라는 북한 주민이 있습니다. 그녀는 삼촌을 만나러 중국에 갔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다시 북한으로 돌아온 그녀는 사려원을 비롯해 북한 전역을 다니며 장사를 하는 한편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일이면 전도한 사람들과 함께 몰래 예배를 드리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결국 보위부에 발각이 되어 그녀의 정체가 드러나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지 역설적으로 북한 티비에서 그녀의 이름에 연자를 붙여가며 그녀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그녀에 관한 소식을 전해주며 북한 주민에게 예수님을 믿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저는 그 방송을 보면서 저 얼어붙은 동토의 땅 북한에도 순교의 피가 흘러 복음이 전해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그처럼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는 이들에게 이처럼 권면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성도의 고난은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은총의 면류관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 대한민국에서 바이러스로 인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것이 오해를 받고 사람들의 눈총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고 사랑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주님을 참으로 기쁘시게 하는 일인 것을 잊지 마십시오. 더 나아가 이렇게 주님을 믿을 수 있음에 감사합시다. 아직도 바이러스가 완전히 소멸되지 않고 산발적으로 전파되고 있지만 이렇게 더 주님을 믿고 예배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천이십 년도 이제 오늘이 지나면 십이월 한 달만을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참으로 중요한 십이월을 보내게 됩니다. 새성전 이전과 비전, 응답을 위한 특별 새벽 예배가 어제 주일 예배부터 드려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시다. 저 북녘 땅에서 주님을 예배하다가 죽어간 순교자들을 기억한다면 주님께 더욱 뜨겁게 예배합시다. 이번만큼은 모든 성도님이 기도로 새벽을 깨우고 주님을 예배합시다. 십이월 한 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며 새로운 꿈을 꿉시다. 그래서 새로운 응답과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어제부터 이십일 일간의 다니엘 특별 예배가 시작되고 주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꼭 주님을 기억하여 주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하시고 새성전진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될 뿐 아니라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응답과 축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